뭐 한참 또 다니다가 아, 제가 보기엔 뭐 떨어진 거 같은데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또 평가를 어떻게 해주실라는지 모르겠네요. 사이즈가 좀 큽니다, 이거. <laughs> 아, 혼자서 간신히 들립니다. 제가 이 밑에서 들고 올라왔습니다, 여기까지. 아, 윗부분은 이렇게 양석이 잘 돼 있고요. 이거 지금 햇빛이 나서 그림자가 생겨서 이러는데 자세히 뜯어보면 돌이 어디 밀린 데 없이 아주 좀 특색이 있습니다. 돌이 어딘가 모르게. 아, 밑자리는 이렇고요. 이게 밑자리가 지금 들어 보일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무, 무거워서. 처마가 이렇게 또 여기 잘 들려 있지요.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조화가 좀 잘 돼 있습니다. 이 돌이. 아, 갯바위 저 형으로 보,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사이즈가 좀 큽니다. 근데 <laughs> 아까 저쪽에서는 작은 사이즈만 계속 나오더니 여기는 또 계속 사이즈가 크, 크네요. 자, 일단은 옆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옆에도 아주 변화가 좋습니다. 아, 흙만 제거 잘 해주면은 아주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. 구독자 여러분, 고산유수 구독자 여러분, <laughs> 아, 고산유수가 아주 저 마음에 드는 돌 한 점을 또 찾아냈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요, 주름이 어디 밀린 데도 없지요. 경으로 이래 나왔습니다. 삼경 정도 되겠습니다. 아주 이분께서도 이거 고수돌인 것 같습니다. 자세히 보세요. 사이즈는 대략 사십오나 뭐 오십 정도 이래 나올 것 같습니다. 아주 마음에 듭니다. 바닥자리도 아주 좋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조금 더 감상하시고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높이는 대략 한 십오에서 이십 그래 나올 것 같습니다. 바닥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짠. 자, 바닥은 이랬습니다. 아, 흙을 제거하지 못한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고산유수 마음에 듭니다. 괜찮지 않나요? 아닌가요? <laughs> 뭐 떨어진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. 크게 막 변화무쌍하고 그런 돌은 아니고요. 섬경 정도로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좌측 부분에도 마무리가 잘 돼 있고요. 우측 부분에도 끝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옮겨 보겠습니다. 또 욕심이 나서 자꾸 더 다니는 게 아닙니다. <laughs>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더 멋진 거 보여드리려고 지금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. 이것은 또 무엇인가요? 어디 보자. 조금 보고 가자. 야짜짜짜. 오우, 배터리도 좋고 들쑥날쑥 경으로 나오긴 나왔는데 어디 봐. 아, 그래도 잘생겼네 이거. 으짜, 우와, 여기 아주 잘 올라섰네. 여기 여기 <laughs> 밑부분에 괜찮긴 한데 패스. 야, 좀 굴러가지 말고 가만히 있어. 자, 드디어 고산유수가 열심히 열심히 다니다 보니까 또 멋들어진 경석을 또 이래 만났습니다. 아, 쌍봉에다가 아주 굴곡도 좋고요. 주름도 아주 재미있습니다. 겹산으로다가 이렇게 층층 올라가면서 간만에 또 경석을 또 이렇게 만난 것 같습니다. 아, 석질도 아주 야물어 보이고 이렇게 푸른 빛이 돌죠. 이거는 양석이 돼가지고 돌이 아주 상태가 양호합니다.
이렇게 경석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데 오늘 운 좋게도 또 이렇게 찾아냈습니다. 다 우리 고산유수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. 멋들어지지 않나요? 아, 사이즈는 대략 어디 보자, 한 삼십, 아, 이십오? 아, 이십오는 좀 더 나올 것 같습니다. 어찌, 어찌됐든 그 정도 나오고요. 높이는 십오에서 한 이십 그래 나올 것 같습니다. 아주 구-, 저 골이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우에서 보시면 이렇습니다. 자, 여기 저 산에서 제가 수반 비스름하게 땅을 파가지고 이래 연출시켜 봤습니다. <laughs> 재밌지 않나요, 돌? 이만하면 뭐 훌륭한 것 같지 않습니까? 자, 그러나 오늘 날씨도 좋고 탐석 다니기 아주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좀 더 다녀보겠습니다. 열심히 또 다니고 있습니다. 다니고 있는 중에 또 이런 분을 만났습니다. 아, 사이즈가 큽니다. 이것도. 이것도 대작인데요. 폭이 한 어디 보자, 한 칠십? 칠십오 나올 것 같습니다. 지금 얼어가지고 흙이 제대로 털리지를 않습니다. 여기가 약간 음지 쪽인데 어디 바닥 좀 보여드리고 이렇습니다. 누에 놓으니까. 어, 그건 그렇고 이, 이분 이거 얼은 거 빼다가 제 깽이가 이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됐습니다. 이제 하산해야 될 것 같습니다, 이거. <laughs> 아, 이거 깽이 엄청 튼튼하죠? 제가 이거 도라지도 캐러 다니고 그러는 깽입니다, 이거. 어이씨, 자, 이거, 아짜, 어이구야, 무겁다. 좀 가만히 있어봐, 이제 이거. 가만히 있어라. 위에서 보시면 이렇습니다. 어, 오늘도 뭐 열심히 다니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, 예, 많이 됐네요. 서서히 이제 하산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. 오늘도 안전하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내려가서 또 저녁에 뭐 또 찾아뵙지요, 뭐. 그때까지 안녕히들 계세요, 우리 구독자 여러분.
고산유수가 산행을 무사히 마치고 집으로 잘 돌아왔습니다. 오늘도 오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조금 일찍 왔습니다. 그래도 와서 돌 세척도 아직 안 하고 어, 연출빨이 되나 안 되나 볼 겸해서 올려놔 봤습니다. 수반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냥 저냥 아직 뭐 썩 좋은 것 같지는 않지만은 무난한 것 같습니다. 어디 이렇게 밀린 데 없이. 그러고 아까 산에서 보여드린 거 경으로 나온 거 수반에 올려놓으니까 조금 더 나아 보이네요. 자, 그럼 이 돌을 또 오늘도 보여드리면서 저녁 인사 드리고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히들 계세요.